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어, 이렇게 편지가 왔어요. <laughs> 받는 사람도 보내는 사람도 없는 두 통의 편지가 왔습니다. 음, 어떤 편지가 왔을까요? <laughs> 자, 먼저 한 통의 편지를 보겠습니다. 아시죠? <laughs> 어, 명세서입니다. 명세서. 네, 요거는 이제 고옥자님께 온 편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조금 두툼하네요. 많습니다. 편지가. 여러 장입니다. 어, 칠월 십이일, 십삼일, 네, 요렇게 닥터필드금, 포피복랑금, 그 다음에 팔월 이일, 삼일, 어, 금작, 뭐, 라콤비너스, 쌍두, 어, 라피네, 아리엘 철화, 앨리스, 토마토분, 금작도 있네요. 기왕후 칠월 팔일에서 구일. 어, 이거 오랫동안 제가 보관했던 겁니다. 자, 날짜별로 놓고 어떤 아이들이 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팔월이 제일, 와, 이거 한 달 됐네요. 한 달. 네. 한 달 된 겁니다. 한 달 동안 보관을 했었네요. 제가. 자, 이렇게 한번 어떤 아이들이 어떤 모습으로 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기왕후. 오, 제가 요거는, 음, 이름만 보고도 설레어 가지고, 어, 제가 찜했던 아이입니다. 요 아이. 네, 얼굴도 크고요. 이렇게 꽃대가 포장되었을 때는 눌려서 왔거든요. 이 꽃대도 약간 말라가지고. 근데 저희 집에 와가지고 얘가 공중 습도를 먹고 이렇게 살아나기 <laughs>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아이 기왕후가 왔고요. 음, 그리고 어, 이날은 꿍이맘님 이백 상품권 제가 어, 당첨이 됐네요. 그 다음에 닥터필드금 십일 번. 십일 번. 음, 요 아이네요. 요 아이, 네, 십일 번 이렇게 닥터필드금. 백분이 되게, 음, 특이하게 발리는 그런 아이입니다. 네, 닥터필드금. 그 다음에 호피복랑금.
호피복랑금 요 아이입니다. 요렇게 크지 않고 작은 아이. 네, 요렇게 호피복랑금 맞고요. 그 다음에 이날은 상품권이 두 개나 됐네요. 오픈 이뱅 상품권 되고, 어, 오픈 이뱅 상품권이 두 개네? 왜지? 아, 십이일 날, 십삼 일 날 이틀간이니까, 음, 하루에 두 개가 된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칠월 십오, 십육, 음, 우선은 오픈 이뱅이 또 됐습니다. 상품권. 그 다음에 레몬나무님이 이뱅해 주신 상품권도 제가 당첨이 됐네요. 그리고 육백오십이 번 앨리스, 육백오십이 번, 육백오십이 번 앨리스. 어느 아이가 앨리스야? 음, 음, 요 아이인가? 어, 번호가 없어가지고 못 찾겠습니다. 자, 일단은 키메라금 먼저 찾겠습니다. 오백팔십이 번. 네, 요 아이. 오백팔십이 번. 예쁘네요. 음, 빛감이 아주 예쁩니다. 오백팔십이 번 키메라금. 그 다음에 앨리스는 보류. 자, 그 다음에 팔월 이일, 삼일 곰빗자루. 곰빗자루가 이게 나나님께서, 어, 나나님께서 요거 이제 그 곰사장님한테, 어, 스패너들한테 하나씩 선물이라고 해서 이 곰빗자루가 저한테도 왔는데, 저는 스패너라고 하기는 조금 부끄럽습니다. 왜냐면 스패너로서 하는 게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이게 빗자루인가 봐요. 아니, 빗자루고 이거 쓰레받이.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어, 이거 좋은데요? 귀엽고 깜찍하고. 예. 근데 이제 맨날 이 저 곰 얼굴에서 코를 분리를 해야 된다는 거. 예. 코를 뗐다가 붙였다가. 예. 요, 아, 뒤로 요렇게, 어, 이거. 예. 아, 어쨌든, 어, 얘 안 빠져, 왜? 아이, 코를 분리를 안 하려고 하네. 자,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걸어 놓는 것도 있습니다. 나나님 감사합니다. 음. 그 다음에 금작. 금작은 나빌레라님 이백. 네. 요 아이가 금작입니다. 네. 제가 금작은 아주 얘보다도 더 조그만, 아마 얼굴이 요만한 아이 딸랑 두 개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들하고 나중에 요거 합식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나빌레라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라콘비너스 쌍두. 어이구, 이것도 나빌레라님 저기네. 이뱅이네.
나빌레라님 이백. 이 아이인가 봅니다. 쌍두는 얘밖에 없거든요. 라콤비너스 쌍두. 네, 나빌레라님 이백이었고요. 그 다음에 라피네. 라피네 깡다구님 이백. 라피네가 어떤 아이일까요? 제가 얼굴을 잘 몰라가지고 일단은 아는 애, 아는 애부터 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권하연님 이백으로 상품권이 됐고요. 권하연님이 또 선물해 주신 아리엘 철화. 아리엘 철화. 아리엘 철화 요렇게 잘 왔습니다. 권하연님 감사합니다. 항상 어, 제가 권하연님한테 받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어, 항상 감사하고 고맙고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아리엘 철화 예쁘게 키울게요. 이렇게 아리엘 철화 왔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지? 음, 앨리스 팔백오십구. 네, 이 아이가 팔백오십구 앨리스입니다. 아까, 아까 뒤에서 뭐가 없었지? 아, 응? 음, 아까 뭐가 없었지? 제가 아까 뭘 못 찾았죠? 앨리스 못 찾았나요? 아, 앨리스 못 찾았죠. 요거하고, 오, 요 아이가 앨리스네요. 자, 요거는, 어, 요것도 제가 사고 요것도 제가 샀네. <laughs> 아이, 사, 산 거 모르고 또 샀네요. 에? 하나, 원래 하나는, 하나는 뭐야? 아까 칠월, 칠월 십오, 십육, 십육일 날 앨리스를 육백오십이 번 샀는데 산 것도 모르고 앨리스를 또 샀습니다. 팔백오십구. 그래서 요거는 두 개 이렇게 합식해 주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앨리스 찾았고요. 그 다음에 음, 토마토분, 토마토분, 아, 아까 뭐지? 깡다구님 이백 라피네 먼저 찾겠습니다. 얘가 라피네인가 봅니다. 네, 요 아이. 네, 지금은 아주 많이 말라가지고, 아, 말랑말랑합니다. 어, 얼른 분갈이 해가지고 물 먹여서, 어, 빵떡이 만들겠습니다. 깡다구님 감사합니다. 요 아이 라피네입니다.
그리고 여기 금작은 제가 이백 협찬한 거고요. 토마토분. 아, 토마토분. 요거 아시죠? 어떤 건지? 깡다구님 그 저 돌림판하고 핀셋하고, 응? 그 도구가 없어졌다 그래가지고 제가 용의자로 몰려가지고, 어, 제가 깜빵 갈 뻔 했는데 다행히도 다행히도 그 깡다구님이 시간 내에 찾아주셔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곰사장님이 저를 아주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용의자로, 어, 모은, 어, 죄로 <laughs> 죄값, 죄값을, 죄값을 이렇게 토마토분으로, 어, 치렀습니다. 아, 이렇게 합의금으로 이거를 받았습니다. 아, 근데 너무 싼 거 아닌가. 예, 어쨌든 감사합니다. 이렇게 토마토분이 왔습니다. 음. 어, 요렇게 해서 제가 찜한 아이들은, 음, 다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 편지는 고옥자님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사연이 있더라고요. 고옥자님이 요거를 구매를 해서 다른 분한테 보내달라고 했는데, 아, 우리 요즘에 곰사장님이 산삼 파신다고 또 버섯 파신다고 정신이 하나도 없으셔가지고 <laughs> 이거를 저한테 합배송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고옥자님이 지금 없으세요. 제주도 부산에 가셔가지고 안 계셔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이제 저기 어쩔 수 없이, 어, 제가, 어, 꿀꺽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음, 고옥자님이, 어, 찜한 거는 마케베니아금, 마케베니아금 팔백이십사 번. 오, 요 아이인데요. 예쁩니다. 아, 땡 잡았네, 땡 잡았네. <laughs> 땡 잡았습니다. 마케베니아금. 그 다음에 브라질리언. 아, 나는 사실은 브라질리언은 이, 나 왜 키우는지 모르겠어요, 얘를. 어? 아, 얘를 왜, 왜, 왜 키우는지 저는 이해는 못하겠습니다만은. 아, 이게 난해합니다. 수형도. 이건 부러진 건가? 부러졌네. 부러진 거죠? 어, 제가 부러뜨린 거 아닙니다. 부러져서 왔습니다. 아닌가? 꼬부라진 건가? 에이. 그래도 또 저거 나겠죠? 예. 아니, 원래 다 분리됐네. 예? 원래 분리가 돼서 온 거네. 이렇게 솜방망이 브라질리언 왔습니다. 그리고, 어, 상품권 또 되셨네요. 오픈 이백으로. 그 다음에 슈가베이비 오백육십육 번 슈가베이비. 이렇게 오백육십육 번 슈가베이비 왔습니다. 어, 제가 슈가베이비 있는데 더 키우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이금.
네, 연희금입니다. 유아입니다. 요거는 어, 에오니움 연희금이네요. 네, 요것도 제가 작은 롱분에다가 예쁘게 예쁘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해가지고, 예, 곰돌이에서 온, 어, 아이들, 한 달 만에 온 아이들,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제가 찜한 아이들이죠. 한 달 동안 제가 찜한 아이들, 그리고 어, 옥자 언니 아이들까지 이렇게 제품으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쁘게 잘 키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나나님도 고맙습니다.